안녕. 아이고, 함수 파트 여러분들 중간고사 공부하느라고 준비하느라 굉장히 여러분들 고생이 많아. 이겨내고 또 힘내시고, 대신 <clears throat> 저도 되게 여러분들 수학을 즐기면서 하기를 되게 굉장히 좋아하거든. 좋아하는데 이제 조금 시간이 여러분들 저도 적응이 되다 보니까 아마 중간고사 끝나고 유리함수부터는 제가 누군지를 이제 본격적으로 보여주기 시작할 거야. 한번 기대해도 좋아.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하셔. 우선 그래도 여러분들이 그래도 함수까지는 원리, 원칙, 모든 과정이 똑같지만은 정확한 개념이 완전히 머릿속에 자기가 잡혀 있으셔야 돼. 그리고 어려운 문제는 절대로 눈으로 보려 하지 마시고 몇 번 이상씩 자기 손으로 풀으셔야 됩니까? 세 번 이상씩 자기 손으로 꼭 풀으셔야 돼. 정말로. 어. 그러면 여기 있는 문제도 우리가 이제 같이 한번 우리가 보도록 하자. 어, 여러분들 딱 일 대일 대응이란 말이 나왔어. 그러면 이런 벌써 실수 전체 집합에서 일 대일 대응이 나오면은 뭐 어떤 여러분들이 이차 함수가 있다. 그럼 이차 함수가 막 그 어떤 그 구간에 여러분들 일 대일 대응의 식에 나온다면은 축의 방정식이 그 구간 내에 포함되지 말아야 돼요 하면서 여러분들 되게 이런 공부를 많이 했어. 그래도 정리하는 거야. 한번 간단히 보자. 일 대일 대응이야. 그러면 여기다가 일 대일 대응이면 일, 일 집어넣은 거 벌써 같아 안 같아? 같아. 그럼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니? 일이 나오잖아. 일. 오, 쌤. 그러면 일 집어넣으면 위에 거 일이 나오고요. 밑에 거는, 여기 거는 일 집어넣으면 어떤 거 나오니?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더하기 b란 식 첫 번째 거 하나 튀어나오고, 선생님 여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요. 기울기가 음수니까 오른쪽도 오른쪽 일보다 큰 범위에서도 음수 되잖아요. 여기 기울기가 뭐야? 이 새끼가 기울기잖아. 그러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 뭐보다 작다? 영보다 작다라는 이 조건. 그러니까 결국에 여기 역할은 다 끝났어, 안 끝났어? 끝났어. 이 역할을 만족할 때, 이 범위를 만족할 때 이거의 뭐의 값을 구하라니? 최대값을 구하래. 여러분들이 함수는 고등학교 학생은 여러분들이 기호를 보고 나서 저게 즉각적으로 뭔지 판단을 하셔야 돼, 안 하셔야 돼? 하셔야 돼. <clears throat> 만약에 여기는 해당 사항이 없지만 여기 문제를 여러분들 만약에 a분의 b로 냈어. 그럼 a분의 b를 그래프상의 의미가 뭐니? 아, 이거 어차피 여러분들 그림 그려야 될 거 아니야? a분의 b는 바로 얘기 나오셔야 돼. a, b랑 빵, 빵, 즉 원점을 연결한 직선의 뭐다? 기울기다. 또 뭐 a 빼기 일분의 b 빼기 삼, 물론 여기도 그 해당 사항은 없어. 근데 여러분 예를 들어준 거야. A 빼기 일분의 b 빼기 삼은 다시 한번 a, b랑 몇 콤마 몇 일 콤마 삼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다. 그러면 이 식은 여러분들이 벌써 식 조작할 것도 없이 a, b랑 a, b랑 뭐 마이너스 삼, 삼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된다라고 하는 걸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는 눈으로 보이셔야 돼.
그러면 이거를 연계랑 기울기에 무슨 값을 구하래? 최대값을 구하래. 그냥 좌표 안 그릴게. 여러분들이 이 식의 값은 여러분들이 이거 오 선생님 그러면 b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에이 더하기 사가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 범위는 a가 뭐보다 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은 범위네요. 아 근데 선생님 위에 거는요 이미 축의 방정식이 일로 정의되어 있네요. 그래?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사면은 마이너스 괄호 열고 얼마? a 빼기 일의 제곱 안에서 빼기 일을 한 식이니까 밖에다 일 더하면 얼마? 오가 돼야 되니까 이거는 결국 꼭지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이고 일 콤마 오이고 가로를 여러분 그냥 a로 생각하는 거야. 축의 방정식이 a는 일이 되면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서부터 저기에 범위가 어디야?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네. 어? 마이너스 일, 삼? 어, 마이너스 일과 삼은 여러분들이 x는 일의 대칭이니까 벌써 그것도 여러분들이 캐치가 될 거야. 아, 그럼 선생님 이렇게 이렇게 그림이 물론 이건 여러분들이 함수값이 똑같은 값이야. 똑같은 값. 좌표 안 그리더라도 여러분들 이해하셔. 시간 싸움이잖아. 벌써 머릿속으로 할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이를 집어 넣어버리면은 이 식에서 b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사가 되니까 그래도 여러분들 그냥 넣어줄게. 그러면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오가 꼭지점 일 콤마 오가 나오고 여기 어디? 어 이거 식의 값 마이너스 일이잖아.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니? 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일이 나오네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여기도 삼 얼마 나올까? 삼 콤마 일이 나올 거야. 그렇지? 왜? 대칭이니까 저거 계산할 필요도 없어. 그러면 여기 식의 값은 여러분들이 이 뜻은 마이너스 삼 콤마 삼이면 여기 어디에 여기 값이 있을까 없을까? 마이너스 삼 콤마 삼이 있을 테고 여기서 뜻 다시 해야 돼. 기울기의 최대값이면 바로 이때가 뭐가 되겠니? 기울기의 최대값이 될 거야. 근데 조심! 여러분들이 이차함수에 이거 접선을 구하다 보면은 물론 이게 한없이 여기서 있는 판별식을 때리다 보면 한없이 이렇게 나가다 보면 m이 이 기울기가 여러분들이 이 기울기가 총 몇 개가 나오니? 두 개가 나올 거란 말이야. 즉 무슨 말이냐? 여기 값을 내가 그냥 m이라고 놨어. 친절하게. 그럼 m이라고 놨으면은 이 식의 값은 b는 얼마? m에 a 플러스 삼 더하기 삼이란 값이 나올 테고 이거랑 여기는 p는 뭐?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사를 연립을 했을 때 다시 연립을 했을 때 선생님 접하니까 판별식 d가 얼마가 돼야 돼요? 빵이 돼야 돼요. 그러면 빵이 되는 값 중에 조심하셔야 돼. 기울기가 m이 되는 값이 몇 개가 나오니? 두 개가 나올 거야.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이 값이 아니라 이 값이 되요. 이 값이 왜 그러면 이거 한없이 내려가면 여기서 또 접하는 경우가 나와요. 어, 실제로 그냥 그림을 짧게 그려서 한 거지만 그래서 d가 두 식을 연립했을 때 d가 영 되는 m 중에 무슨 값? 작은 값이 여기에 무슨 값이 된다? 최대값이 된다. 문제의 난이도가 쉬운 게 아니야. 굉장히 어려운 파트야.
하지만 여러분들이 계속 왜 어디에서 킬러 문제가 나올지 모르거든. 뭐 작년에 이거 나왔으니까 올해도 그거 나오겠다? 그런 생각으로 공부를 하시면 안 돼. 자기가 철저히 준비를 하셔야 돼. 그러면 이거 두 개에서 여러분들이 넘겨버리면은 연립해서 넘겨버리면 어떻게 나오니? A제곱 플러스 오 엠에이 이거 마이너스니까 엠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여긴 얼마? 삼 엔 얼마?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요. 판별식 D는 영 때릴 수 있어 없어? A제곱 혹시라도 또 엠 마이너스 이에이 삼 엔 더하기 빼기 일. 오케이. 그럼 여기 판별식 D가 영이 되는 엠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삼 엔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되는 m의 값 중에서 무슨 값이 여러분들 계속 여기서 구하는 값이 된다? 그렇지. 작은 m의 값, 저게 영이 되는 작은 m의 값이 여러분들이 구하는 여기를 만족하는 값이 된다. 조금 그림으로 이해하실 때 이거 식으로 이해하려면 여러분들 문제가 도저히 안 돼요. 계속 여러분들 뭐니? 그래프 싸움이야. 그래프로 즐기고 해야 되니까 조금 더 여러분들 이것도 정리를 해서 알아두셨으면 좋겠어. 물론 여러분 이거 저, 이거 뭐 전개해가지고 근의 공식 되는 값 이거는 제가 더 이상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어. 두 번째, A가 X값이 A 이상 B 이하래. 근데 갑자기 여기서 에프엑스가 어 선생님 저거 이차함수 저거 껌딱지 같은데요? 근데 저 범위에서 서로 다른 A, B에 대해서 최소값이 A고 최대값이 B래. 최소값이 A, 최대값 B? 아이씨, 이거 그러면 어떻게 하란 얘기야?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차함수에 대해서 여기 값이 꼭지점을 기준으로 이쪽이 A고 만약에 이쪽이 B일 때 여기 값이 A가 나오고 여기 값이 B가 나오면은 얼마나 여러분들이 좋아. 그런데 여러분들 문제 출제자의 의도를 한번 생각해 보셔. 저렇게 문제를 내실까? 아니거든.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라는 얘기거든. 그럼 실제로 이거는 A에서 B까지의 값을 집어넣었을 때 최소값이 A고 최대값이 B라고 하는 것은 둘 중에 하나. 분명히 여러분들이 왜 앞에 있는 A를 집어넣었을 때 값이 A가 나오던가 뒤에 있는 B를 집어넣었을 때의 값이 B가 나오는 상황이 아니면은 이 이차함수의 식의 문제로 낼 수가 있을까 없을까? 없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결국 여기 문제도 여러분들이 먼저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 그럼 그림을 그려보면은 벌써 그럼 여러분들 거의 다 끝났어. 왜? 이거 여러분들 x 빼기 이분의 삼의 제곱 더하기 어? 이거 사분의 구니까 사분의 삼이 나오네. 어, 쌤 이분의 삼, 사분의 삼이 꼭지점이 되는데 여기 점이 되면서 여기 점이 되면서 아래로 볼록한 이런 이차함수가 되네요.
그런데 오, 선생님, 이 말에 의해서 너희들 어디에다가 A를 집어넣는지 왜? 벌써 착안할게. 둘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저 값을 가, 갖게 되게끔 값이 만들어져야 돼, 안 만들어져야 돼? 만들어져야 돼. 그리고 또 거꾸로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쪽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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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값이 B가 되고 이쪽에서 최소값이 여러분들이 A가 된다면은 꼭지점의 왼쪽에서 된다면은 결국 A를 집어넣으면 B가 나오고 B를 집어넣으면 뭐가 나온다? A가 나온다. 그런데 그 계산이 너무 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는 생각할 거는, 아, 그러면은 내가 이 내용은 어차피 이 식의 값은 이 식의 값은 둘 중에 한 점은 y는 x 이후에 있어야 된다, 없어야 된다? 있어야 된다. 그 y는 x 위에 있다면은 여러분들이 원점을 연결한 직선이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이니까 조금 더 여기 위에 있겠지. 미안해. 이렇게 여러분들 직선을 그렸을 때 둘 중에 하나는 둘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이 조건을 만족하는 값이 된다, 안 된다? 된다. 왜? 거꾸로 되는 식의 값은 거꾸로 되는, 즉 기울기 거꾸로 되는 값 A, B랑 B, A 값은 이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그림을 그려봐도 물론 그냥 여기서부터 먼저 출발하고 이게 안 돼서 값이 존재하지 않으면 이쪽 것도 여러분 한번 우리가 상황을 생각을 해보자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 식의 값이나 여기 식의 값은 결국 여기 식이 A를 집어넣나 B를 집어넣나 이 식의 값이 똑같은 값이 나오니까 이 값이 뭐가 되는? X가 되는 여러분들이 값이 왜? y는 x라는 직선과의 교점이니까 y는 x랑 연립하면은 그때의 x값이 A가 또는 B가 뭐 할 수 있는 값이 된다? 가질 수 있는 값이 된다. 어? 근데 여러분 보자. 어? 그러면 이거 연립하니까 여기는 어 이거 뭐가 나오니? 그렇지. 이거 여러분 연립하면 사 엑스니까 일, 삼이 나오잖아. 아, 그럼 쌤 여기 값이 일이고요. 여기 값이 삼이네요. 즉 삼, 삼이고 여기는 일, 일이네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 거야? 어? 아, 그럼 선생님, 아, 저 이거 머리 똑똑해요. X, 여기 A가 일이고 B가 삼이면 되잖아요. 땡. 왜? 이때는 조심해야지. A가 일이 되면은 일부터 값을 갖되 이거에 여러분들이 Y값 사분의 삼이 일보다 더 뭐니? 더 낮은 값이 되니까 여기는 만약에 X가 일 이상, 삼 이상 이하의 값을 갖는다면은 이때의 최소값은 일이 아니라 뭐가 나오니? 사분의 삼까지 내려갔다가 삼까지 올라가니까 최대값은 삼이 되는데 최소값은 얼마가 된다? 일이 아니라 사분의 삼이 된다. 어? 그럼 벌써 선생님, 그럼 저 이제 저 이거 껌이에요, 껌. 왜? 어떻게 하면 될까? 그렇지, 이해를 하셔야 돼. 아, 선생님, 그러면 이 사분의 삼, 즉 무슨 말이냐? 여기 값에서 이 삼을 넘지 않는, 이 삼을 넘지 않는 여기 값에서 여기까지의 값의 범위도 사분의 삼에서 삼까지. 여기 점에서 이때도 여러분들 어디? 사분의 삼에서 삼까지. 그러면 이 A라고 하는 값은 이 삼보다 여기 삼이 되는 이 값보다 큰 어떤 값을 잡더라도, 잡더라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모든 범위에 이 범위에 있는 값의 최대 최소는 현재 동일하게 일어나니 안 일어나니? 동일하게 일어난다는 얘기거든. 그럼 동일하게 일어난다면 사분의 삼이 되는 여러분들이 여기 x값을 그럼 얼마로 잡으면 될까? 그래, 사분의 삼이 나오는 이 x값을 얼마? 얼마로? 그렇지, 사분의 삼을 잡아버리면 되겠지. 왜? 사분의 삼을 잡던 여기에 이분의 일을 잡던 여기 여러분들이 뭐 여기 사분의 일을 잡던 이 식의 값은 당연히 여러분들 지금 이 조건이 최소값이 사분의 삼이고 최대값이 삼이 돼요. 그렇지? 그런데 x값도 같게끔 잡으라 했으니까 그때는 사분의 삼과 동일한 x값을 잡아야만 이 값이 서로가 같게 되는 걸 동일하게 만족을 하니 안 하니? 만족을 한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결국 그 뜻에 의해서 여기는 A는 여러분들이 얼마가 되고 사분의 삼이 되고 B는 얼마? 삼이란 값으로 여러분들 선택을 해줄 수 있다 없다? 있다. 조금 이거 여러분들이 실제로 여기 A값이 어, 사분의 삼 말고 왼쪽에 있는 값, 이 값들도 되는데 이때의 값들이 최소값이 사분의 삼이 되는 값을 만족함으로 여기 있는 값이랑 여기 있는 값도 다 똑같이 여러분들이 사분의 삼에서 삼까지 나와요. 그런데 여기는 똑같은 값을 가지는 x값을 찾으라 했으므로 그래서 그 값이 뭐가 된다는 얘기야? 사분의 삼이 된다는 얘기야. 조금만 더 주의를 했으면 좋겠어. 어, 맨 마지막 문제. x는 일, 이, 삼이고 y는 사, 오, 육, 칠이래. 근데 x에서 y로 가는 값에서 어우 여기 이것 때문에 좀 찌워졌구나. 쏘리. 그러면 앞에 있는 집합을 여러분들이 앞에 있는 것을 내가 A라고 하고 밑에 있는 걸 여러분들이 B라고 했어요. 그러면 A는 딱 한눈에 보자마자 이거 무슨 집합이야? 일 대일 함수야. B는 일이 에프 일이 사인 집합의 집합을 B라고 했어. 응? 일 대일 함수를 A라 하고 집합을 A라 하고 에프 일이 사인 집합을 B라고 했을 때 갑자기 N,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래. 원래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뒤에 가면은 여러분들 순열조합, 유리무리함수가 끝나면 순열조합 굉장히 고등학교 학생이니까 정확하게 구분하고 분석하는 능력을 여러분들이 키우셔야 돼. 왜? 여기서 어, 선생님 이거랑 이거랑 저는 막 헷갈려요. 아니야. 내가 명확하게 기준으로 여러분들 정확하게 하는 자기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벌써 여러분들 선생님 아, 일 대일 함수면 이거 껌딱지잖아요. 일이 선택권이 네 개고 이가 세 개고 삼이 두 개니까 이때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에프 일이 사로, 즉 일이 사로 갔으니까요. 나머지도 다 함수니까요. 이도 함수니까 사, 오, 육, 칠 중에서 아무거나 선택하고 삼도 아무거나 선택하면 되니까 여기는 선생님 그럼 여기는 사의 제곱이 되겠네요. 해서 아이고 합집합이니까요. 여기는 이십사 더하기 십육하고 끝이잖아요. 라고 하면은 돼, 안 돼? 안 돼. 왜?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자. 너희들이 엔에이 합집합 B 어떻게 구분되니? 선생님, 엔에이 더하기 엔비에서 뭐를 뺀 값이라겠어? A 교집합 B의 원소를 뺀 값이라겠어. 그럼 A 교집합 B라고 하는 것은 벌써 여러분들 뜻이 보이셔야지. 에프 일이 사가 되면서 뭐가 되는 일 대일 함수가 되는 개수를 뭐 해줘야 되니? 빼줘야 돼. 무슨 말이냐? 에프 일이 사가 되는 집, 원, 이 함수 열여섯 개 중에는 일이 사로 가면서 이도 사, 오, 육, 칠, 삼도 사, 오, 육, 칠로 함으로 이가 만약에 그 중에 오로 가고 삼이 육으로 가는 이런 형태도 B에 들어있고, 이미 A에도 일 대일 함수의 개수니까 이거 일 대일이니까 이게 서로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중복이 된다는 얘기야. 그럼 중복이 되면 뭐 해줘야 돼? 아, 공통인 거 빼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결국 이건 여러분 뭐가 될까? 일이 사가 사로 가고 이가 사가 아닌 일 대일 함수가 되려면 이가 선택권은 몇 가지? 그렇지, 오, 육, 칠 중에 선택하는 거니까 세 가지, 삼은 몇 가지? 나머지 거 두 개 중에 선택하면 되니까 몇 가지? 두 가지 해서 삼 곱하기 이를 여러분들 뭐 해주셔야 된다? 빼주셔야 된다. 원래는 여기 있는 문제들이 직접 말로 막 설명을 하면 그렇지만 실제로 모든 문제들은 여러분 풀이가 학교 내신은 몇 분을 넘었으면 안 되니? 물론 여러분 킬러 문제를 뺀 나머지 문제들은 일 분 삼십 초를 절대로 넘었으면 안 돼요. 한 세 문제 정도를 빼고 바로 답이 나오셔야 돼. 난이도가 좀 있다 할지라도. 그래서 자기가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된다는 얘기야. 어, 오늘도 고생 많이 했어요, 여러분. 안녕.